오늘 소개해드릴 장소는 이천십칠 년 새롭게 조성된 서울의 명소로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곳인데요. 서울의 랜드마크 중 하나로 이천십팔 년에는 타임지에서 꼭 방문해야 하는 세계 명소 백선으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기찻길 위로, 빌딩숲 사이로, 공중보행로를 통해 지나가는 이색적인 경험. 그렇습니다. 여기는 바로 서울로 칠공일칠입니다. 요즘같이 꽃이 만발하는 시기에는 어디 가볼 만한 곳이 없나 찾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서울의 중심에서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서울로 칠공일칠을 추천합니다. 서울역 철도가 내려다 보이는 자리에 서울부터 런던까지 가상 노선도가 있네요. 언젠가 서울에서 기차를 타고 런던까지 갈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천천히 풍경을 즐기며 걷다 보니 이 층에 올라가서 조망할 수 있는 장소가 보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금 높아졌을 뿐인데 서울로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여기가 서울로 칠공일칠의 중심부인데요. 한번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도킹서울의 입구도 보입니다. 도킹서울은 서울시 공공미술 프로젝트 서울은 미술관 중 하나인데요. 이십 년간 방치된 지하 주차장 램프를 시민들을 위한 열린 미술관으로 재조성한 곳입니다. 여기서 위로 가면 서울역 옥상정원, 아래로 가면 도킹서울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전시 작품에 대한 정보는 서울은 미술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중 나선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바퀴 둘러보고 나면 자연스럽게 옥상으로 향하게 됩니다.
조금 올라오면 이천이십 년 조성된 서울역 옥상정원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옥상정원에 있는 제로웨이스트 커피숍 알맹상점입니다. 옥상정원에서는 서울로 칠공일칠을 옆에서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역 버스 환승센터에서 서울로 칠공일칠로 가는 에스컬레이터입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게 되면 예전 서울역인 문화역 서울 이팔사와 서울역을 바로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방문객들의 편의를 위해 곳곳에서는 엘리베이터를 통해 오고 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도심 속 일 킬로미터에 살아있는 공중정원 서울로 칠공일칠이었습니다.